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o the day I die.
안녕하세요, 차우입니다. 일단 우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제가 가장 오고 싶었던 곳이 동대문의 이제 새벽 시장이에요. 동대문이 예전처럼 많이 활기가 잃었죠. 온라인 샵도 엄청나게 많이 활성화되고 이제 오프라인 샵이 대거 성수동이나 홍대 이쪽으로 많이 옮겨졌잖아요. 그러면서 동대문 시장이 많이 죽긴 했습니다. 그런데 하지만 새벽에 오면 동대문에서 되게 재밌는 옷들 구경을 할 수 있고, 또 이제 도매시장이다 보니까 저희처럼 이렇게 그냥 가볍게 가서 싸게 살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이즈 폭이 큰 옷들도 굉장히 많다고 해서 한번 이렇게 동대문 새벽에 와봤습니다. 이제 두타몰 같은 경우에는 진짜 신기한 게 열두 시까지 영업을 해요. 여기가 그래서 보통 백화점이 아홉 시면 닫잖아요. 여덟 시 반? 아니면 아홉 시면 닫는데 여기는 열두 시까지 한다는 게 그래서 되게 재밌는 백화점인 것 같습니다. 아마 서울에서 가장 유일하지 않을까요? 그렇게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여성 패션 라인인데, 여성 패션 라인 같은 경우에는 되게 스포티한 느낌도 많이 들고 캐주얼 라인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자친구 먼저 이쁜 거 많이 보여드려야 그 다음 여러분들이 옷 사시기에 훨씬 더 편합니다. 그렇게 봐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이제 사 층에 오면 잡화점이 팔거든요. 그래서 패션 앤 잡화라고 해가지고 여러 가지가 있고 또 노브랜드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가볍게 요즘 그냥 나도 힐링을 느끼고 싶을 때 오기 되게 좋고, 좀 이런 옷이 있구나 저런 옷이 있구나 하면서 보는 거고, 지금 한국에 사시는 분들보다 외국 분들한테 많이 알려져 있거든요. 그게 되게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앞에 보시면 <laughs> 아리랑이라고 이제 한국 트래블 샵이 있어요. 여기는 확실히 외국인 대상으로 많이 장사를 하고 옷을 판매를 하는 거죠. 그래서 좀 더 재밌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오히려 이런 게 이색적이니까 우리도 사실 부채나 이런 거 잘 못 보잖아요. 그래서 <laughs> 이런 거 보러 오고, 또 우리도 그냥 이렇게 즐기기엔 되게 좋은 거? 그래서 새벽에 아니면 밤에 그냥 할 거 없을 때 놀러 나와서 즐기기에 되게 좋다? 그게 진짜 가장 큰 동대문의 장점입니다. <laughs> 이런 거 싸가지 아저씨 이런 거 오랜만에 보지 않아요? <laughs> 이런 것도 있다는 거. 그래서 <laughs> 그냥 친구들이랑 가볍게 와도 되게 좋고 그냥 즐기기엔 진짜 최고인 것 같다. 이제 다음으로 가는 게 이제 제 옷을 보러 가야죠. <laughs> 이제 오 층이 남성 패션이거든요. 그래서 남성 패션 이제 저희 옷을 볼 수 있는 때가 왔습니다. 투엑스 라지 정도 되는 것 같아가지고 옷 진짜 크거든요. 한번 보면 그쵸? 제가 투 엑스 라지 정도 있거든요. 저한테 딱 괜찮은 핏? 이천이십사 년이 포켓이 큰 디테일이 많이 들어간 명품 숏패딩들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런 거 보면 확실히 이런 것도 메리트 있게 빠져서 입을 수 있다? 또 two-way로 돼 있어. 어, 그래서 오히려 좋아. <laughs> 또 아까 바지 큰 것도 봤지만 이거 봐봐. 요즘 진짜 유행하는 딱 그 parachute 절개선도 딱 들어가 있다니까. 그런 것들도 그냥 진짜 엄청 크잖아. 그치? 근데 또 이런 거 이쁘다고. 또 얘도 two-way야. 스트링은 있는데 양쪽 스트링이 아니라 한쪽 스트링으로 돼 있다. 그럼 이거는 약간 핏이 무너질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좀만 조심하면 좀 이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잡으면 안 되고 조금만 잡으면 훨씬 더 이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색깔이 지금 기본 블랙은 있는데 오히려 이런 색깔, 이런 거, 이런 거 진짜 그지? 요즘 이천이십사 년 또 빈티지가 대세니까 이런 거 괜찮은 것 같아. 또 이거 대신에 그래서 그러니까 옷 큰 분, 좀 사이즈 크게 입으시는 분들, 저랑 덩치 비슷하신 분들 진짜 한번 와보세요. 와서 입어보고 이제 쇼부 치는 방법 제가 좀 이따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옷이 진짜 이뻐요. 저 절개선 디테일 들어간 거 보이세요? two-way로 딱 돼 있고 또 이제 떨어지는 라인을 지퍼 라인을 다르게 줘가지고 포인트 주는 거. 잘 쇼부 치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쇼부를 잘 쳐야 돼. 옷을 볼 땐 그렇게 해야 되고, 근데 너무 하수처럼 보이면 안 되고 <laughs> 조금 하수처럼 보이면 안 되고 좀 상수처럼 보이려면 약간 음, 음 괜찮네요. <laughs> 약간 이렇게 <laughs> 이런 거 알려줘도 되는 거야? <laughs> 그래서 약간 상수처럼. <laughs> 여기 색감이 디테일 장난 아니에요. 여기 빨간색이랑 이게 초록색, 이게 옷을 섹터별로 구분한 게 아니라 색으로 구분을 해놨어. 진짜 신기하다. 색으로 이렇게 구분해 놓은 게 오히려 진짜 신기해. 이렇게 옷 받는다는 거 자체가. 전체적으로 디테일 바지들도 이쁘고, 와, 여기는 올 때 색감으로 보고 옷 보러 오면 되겠다. 빈티지 라인, workwear 라인들이 굉장히 대세거든요. 그래서 이런 스타일들, 이런 거 workwear 스타일로 확실히 포인트 줄 수도 있고, 또 사이즈가 라지랑 엑스라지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라지인가 봐. 엑스라지 좀 더 크니까 괜찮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거 빈티지 속 이런 거 이쁘다. 저 이런 연출들도 잘 해놓으셨어. 확실히 디테일을 좀 살려놓으셨어. 어, 음성 파일이 날라갔습니다. 죄송합니다. 바지가 일단 포켓 디테일이 굉장히 괜찮았고요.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되게 커서 그냥 무난하게 입기 되게 좋고, 사이즈도 더 큰 사이즈도 하나 더 있다고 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바지가 진짜 컸어요. 이거 바지가 한 삼십팔, 사십, 사십이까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진짜 큰 바지고 한 치수 더 큰 것도 있다는 거? 그게 좀 놀랐고, 고프코어로 어, 연출해도 좋고 셔링이 굉장히 이뻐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
두타 여러분들이 오실 때 제가 이제 꿀팁 하나 알려드리면, 여기가 옷을 이제 구매를 하실 때 너무 이쁘다 그러면 안 돼요. <laughs> 그러니까 아무리 마음에 드셔도 약간 음 괜찮네, 일단 이 마인드가 진짜 중요해요. 이 마인드 탑셋이 돼 있어야 돼요. 웬만하면 사실 저도 그렇거든요. 제가 옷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저한테 맞으면 그냥 어 주세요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옷 주세요 하면 일단 가격이 좀 높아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정찰제여도 한 번쯤은 할인 되나요? 뭐 이렇게 친구 추가하면 할인 되나요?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여쭤보고 그렇게 하시는 게 제일 좋고, 첫 번째 매장부터 사는 게 아니라 어차피 그거 재고 또 있거든요. 옷을 볼 때 바로 사는 게 아니라 나중에 천천히 사는 거예요. 아, 여기서 괜찮은 거 있었으니까 찜해놓고 다른 데 가서 또 입어보고 또 입어봐가지고 그 중에서 베스트 상품들을 골라가지고 포인트 잡아서 그렇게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거든요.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도 그랬거든요. 그래서 쭈뼛쭈뼛 되다가, 그래서 제가 <laughs> 어렸을 때 많이 뜯겼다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런 분위기는 아니고 되게 좋아요. 분위기 자체도 좋고, 여러분들이 그 과거 이미지 좀, 좀 버려야 돼요. 여러분들이 마인드셋이 갖춘 다음에 오시면 아마 더 즐거운 쇼핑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오셔서 한 번씩 보시고 또 여러 가지로 한번 보시면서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저기 보이세요? 저 끝에? <laughs> 저기가 새빛시장이라는 곳이에요. 이게 제가 왜 이 영상을 담냐면 한국은 짝퉁시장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거 단속을 해도 계속 못 잡아요. 솔직히 짝퉁은 사지 말고 짝퉁이 아닌 것 중에서 좀 괜찮은 상품이 있는가 싶어서 온 거거든요. 여기 찍어도 되는지 마는지 모르겠어요, 나. 그러니까 여기가 제일 어려운 공간인 것 같아.
저거는 내가 너를 못 찍어줄 것 같은데?
어, 이게 찍기가 되게 어려워서 제가 직접 찍어야 되고, 여기가 아, 이거를
그래도 괜찮은 거 있나 한번 보려고 온 건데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좀 넘어가고,
이거 좀 진짜 너무 심하다. 왜냐면 그러니까 몇몇 분들은 빈티지 의류나 그냥 보세 의류를 팔거든요. 근데 몇몇 분들이 이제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진품이 아닌 것들을 팔아. 누가 봐도 그 가격대에 절대 구할 수 없는 매물들. 이거는 뭔가 양심에 걸리잖아요, 팔 때도. 그래서 난 그게 싫거든요, 양심에 걸린다는 거. 이게 동대문 패션이 한국의 심장 같은 곳이거든요.
근데 이 한국의 심장 같은 곳에서 두 가지 얼굴이 있는 거죠. 옆에는 동대문 디디티가 있고 여기는 다른 게 있고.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동대문에 온 게 아니라 사실 동대문이 지금 많이 발전하고 있고 우리의 원래 동대문이 패션이 한국 패션을 많이 이끈 건 맞거든요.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온 거라서 진짜로 많이 팔까 했는데 진짜 많이 파네요. 그래서 이런 게 되게 굉장히 아쉬운 것 같아요. 이런 것도 한 번쯤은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저는 조금 약간 소신 있게 살라고 그렇게 해서 올리게 됐습니다.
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
시내에 오다 보니까 새벽에 와본 적이 없어. 어?